이렇게 등장할.
아, 귀여워. 빨리 내 것도 왔어.
어떻게 세우더라? 아, 얘 다리 짝짝인가 봐. 다리 짝짝이래. 근데 맞는 말이야.
이거야.
눌러주세요. 한 판 더. 마지막 과연 과연 아 아쉽게도 감사합니다. 한 판 눌러주세요.
네.
한 방에 모아자 나옵니다. 세 판 눌러주세요. 마서
아, 꽝이다.
와, 꽝이다.
바뀌었다 생각했어.
지금 어 이름을 처음 봐요.
<laughs>
어서 오세요.
아, 귀여워.
너무 많아서
어,
이랑 교환할 때 냠이도 그려줘요.
교환할 때 냠이요? 냠이 어떻게 생겼지?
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죠?
네.
어디까지 가실 건데요?
끝까지요.
<laughs> 어디가 끝인데요?
<laughs> 없어요.
그냥 매무, 매무 같은데, 매무?
그니까.
매무가 돼버려.
약간 유아 느낌이 있어.
네, 사진 한 번만 찍으시겠습니다. 에서 파는 팡 이런 거.
<laughs> 일로 일로 어디가?
파는, 파는 빵, 아,
빵에서 아 이거 빵 <laughs>
파는, 파는 빵인데, 맞아.
어디서 빠는 아 어디서 빠는
발음 이상해졌다. 이상해졌다.
아, 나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그릇이 집에 있는 거.
다 먹, 먹고 있는데.
네.
야, 이걸 어떻게 틀려? 장난하냐고. 하민이,
이름이 이름이 있어.
은호, 이름 몰라.
맘이야, 맘이.
그거 헷갈려, 그거는.
그거 나도 헷갈려.
예준이, 노아, 밤비.
응. 응. 맞아.
장난합니까?
얘 모자 벗겨봐봐.
어, 귀여워.
맘이. 얘가 무모, 미무, 마, 메무, 마미. 귀가
어머머, 귀가 왜 이래? 어?
귀끼리 붙어. 귀엽지?
그램 싫어임.
그림 광고 같잖아.
떼레레레레레레레 떼레레레.
귀여워. 디테일 대박인 거. 이거 봐.
피어싱?
어. 오늘 피어싱 하고 있잖아. 귀여워.
귀엽다.
진짜 귀여워. 뭘 그렇게 많이 사지는 않았는데 일단 저는 무메미무 키링은 안 샀거든요. 왜냐면 제가 키링을 달고 다니지 않을 뿐더러 인형이 있어서 키링은 완전 어디 들어가서 안 나올 것 같아서 안 샀고, 뭐 나중에 정말 사고 싶다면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우선 이것도 원래는 살 의도가 없었는데 십오만 원을 채우기 위해 멤버를 다 샀습니다. 왜냐면 제가 들어갔을 때는 이미 품절인 게 많았어서 아크릴 스탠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예준, 노아, 밤비, 은호, 하민이 이렇게 다섯 개 구매를 했고, 이것도 역시나 뜯지 않고 보관을 할 예정이에요. 이거는 실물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음, 지금까지 앨범 로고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그냥 예뻐서 샀어요. 다음 컵! 이것도 제가 텀블러가 진짜 많아서 안 사려고 했는데 이것도 친구 거를 보고 실물이 예뻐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이거는 내일부터 쓸까 싶은 고민이 드네요. 이건 사실 뭔지도 모르고 구성도 안 봤거든요. 근데 그냥 퍼퓸이라길래 한번 사봤습니다. 음. 음. <laughs> 어우, 밤비, 노아 미안. 이거 냄새.
냄새는 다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뜯으면 이제 향 날아가는 거 아닐까요? 그럼 이대로 영원히 보관. 이거는 되게 예준이 거는 fragrance 거랑 비슷한 향이 나는 것 같고, 사실 다른 멤버들은 그 향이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노아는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 나요. 그리고 밤비는 뭔가 식물 냄새가 난다 그래야 되나? 뭔가 그런 향이 나고, 은호는 살짝 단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민이도 약간 상큼한 향이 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이것도 이대로 보관. 가격을 채우기 위해서 가족 사진을 <laughs> 하나 더 구매를 했고요. 지금은 둘 공간이 없지만 나중에 되면 액자에 넣어서 걸어놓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두 개나 있어. 의도치 않게 두 개나 받아가지고. 이렇게 해서 저는 무메미무 인형 피규어랑 모자, 그리고 아크릴 스탠드, 그리고 배지, 그리고 컵, 퍼품 볼샤쉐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음, 캠 배지는 제가 들어갔을 땐 품절이었습니다. 그래서 못 샀고 어, 시카페에 오프라인 판매를 한다고 해서 그때 살까 생각 중입니다. 드보를 아직 못했기 때문에. 아, 그리고 이 포카는 예상했던 대로 예준, 노아, 밤비가 왔습니다. 은호랑 하민이가 없어서 이건 어떡하면 좋지? 약 이십구만 원어치 즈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. 오늘을 위해 가져온
무서워요. 짤말르. 아유, 눈도 잘 안 보여요.
잘 못 자고 있는 것 같은데?
나도 그래.
위엔 되게 잘 짰는데? <laughs> 너무 많이?
적당히 짰어요, 눈. 나도 언니 거 찍을래.
진짜 반짝거려.
어.
잘 마르기만 하면 되는데. <laughs>
다 위를 스쳐 지나갔어.
진짜. 아니, 위험하다, 너 지금. <laughs> 잠깐만.
그거 유브이 램프로 한 십오 분째.
와. 아니, 현란해.
현란하네.
<laughs> 예라인 부채.
처음이네.